부처님이 말씀하신 나에게 복이 되는 사람의 특징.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많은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. 어떤 인연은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어떤 인연은 내 안의 평화를 서서히 갉아먹기도 하죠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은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그 삶의 향기가 달라진다. 그분은 우리가 복이 되는 사람과 함께하길 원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부처님이 말씀하신 복이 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 첫째, 나를 바른 길로 이끄는 사람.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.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? 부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. 좋은 벗을 만나는 것이 곧 수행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니니라. 자신의 잘못을 부드럽게 지적해주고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손을 내밀어 주는 사람, 그가 바로 선지식입니다. 그 사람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내 삶이 고요해지고 생각이 맑아지죠. 둘째, 말수가 적고 마음이 깊은 사람. 복이 되는 사람은 시끄럽지 않습니다. 그는 조용히 웃고 조용히 들어줍니다. 말보다 마음이 먼저 전달되는 사람. 어느 날 아난존자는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. 존자시여, 수행자에게 가장 해로운 것은 무엇입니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많은 말은 번뇌를 낳고 적은 말은 지혜를 부른다. 말이 적고 그 속에 진심이 담긴 사람은 내 인생의 복입니다. 셋째, 나의 고통을 가볍게 받아주는 사람. 부처님은 고통받는 중생을 위해 늘 그 자리에 머무르셨습니다. 침묵 속에서도 자비로 감싸주셨지요. 복이 되는 사람은 내 아픔을 평가하지 않고 그럴 수도 있지 하며 조용히 손을 잡아줍니다. 그 손길 하나가 마음을 살립니다. 경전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한 수행승이 깊은 번뇌에 빠졌습니다. 계율을 지키는데 실패했고 수치심에 스스로 절을 떠나려 했죠. 그때 한 노스님이 다가와 말했습니다. 너는 실수한 것이 아니라 배운 것이다. 실수를 통해 마음을 바로잡는 것. 그것이 진짜 수행이다. 그 말 한마디에 그 수행승은 다시 일어섰고 후일 훌륭한 스님으로 성장했습니다. 그 노스님은 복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. 비난하지 않고 조용히 일으켜준 사람. 그런 사람 하나만 곁에 있어도 우리 인생은 훨씬 따뜻해집니다. 지금 당신 곁에도 말없이 마음을 건네는 이가 있나요? 기쁠 때 함께 웃어주고 슬플 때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.
그 사람은 당신 인생에 찾아온 복입니다. 그리고 혹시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라면 그 또한 부처님께서 기뻐하실 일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선지식을 가까이 하는 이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다. 오늘도 그런 사람을 곁에 두고 또 그런 사람이 되기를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.